롤하는 유미.
냐옹.
뚜앵스.
고, 구, 인 성우님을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유미 때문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아, 무슨 소리야. 우리 라스트 오빠 때문이죠.
어?
어머, 나 S 마이너스 나왔어. 웬일이니. 이번엔 다른 거 가볼까요? 근데 이거 케인 하면서 K 목소리 좀 들었어야 됐는데 전혀 <laughs> K 목소리 안 하고 우리 둘만의 대화만 나눠버렸네요.
아, 그렇죠.
이번엔 한번 피드 가볼까요?
뭐를 하실까요? 아, 근데 피들은 진짜 못해서 그래.
아, 그러면 우르곳은 가능하신가요?
피들은 안 될 것 같아요. 아, 아니, 우르곳은 안 될 것 같고요.
<laughs>
그냥 라인을 갈게요.
저 원딜 할 수 있는 잘하는 챔프 있으세요?
예, 저는 귀여운 거 위주로 하기 때문에 트리스티나를 할 생각이에요.
그러면 트리스티나를 하시면서 피들스틱 목소리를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렇게 해드릴게요.
<laughs> 어, 소름 끼치는 트리스티나 되겠어요. 이름하여 피들스티나. 가봅시다. 연이어서 두 번째 판도 과연 이길 수 있는가?
땅이나 바다나 하늘이나.
한번 해주시죠.
안 그래.
<laughs> 나나바나 이거잖아요.
거, 거기까지 안 올라갑니다.
이건 내 삼오칠 구경 권총이에요.
삼오칠 구경.
권총이에요.
그렇죠. 그런 식으로 하는 거예요.
피들스틱 버전. 건조. <laughs>
아이고, 뭐지.
오, 와우.
어허.
<laughs>
럭스 때문에 돌겠어요.
아우. 원 보이시죠? 제가 쏠 때 그렇게 조금씩만 앞으로 나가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laughs> Hi.
라인을 땡. 어, 쟤 왜 저러죠? 쟤 미쳤나 보죠? 미쳤나 보죠? 아이디가 또한 놈이에요. 아싸, 따먹었죠?
잡았고요.
아, 저는 점프가 있으니까요. 어, 힐을 하면 초기화가 됩니다. 점프가 초기화가 돼요.
얘네 못하는 애들이 왔어요. 와호, 같이 잡았어요.
아이, 고마워라. 괜찮아요. 안 아파요.
어떻게 도와줘야 되나, 얘를.
음, 왜 이렇게 스킬을 못 날려서 안 다리죠?
우후! 우후, 하나도 안 맞고요. 오케이!
이 라인만 밀고 집에 다.
여기 뭐가 있어요. 여기 뭐가 있어요.
어, 안 돼요. 점프! 아, 안 돼!
못 껐어!
제발!
가!
어, 어, 전면 나이스, 아니, 나이스 탈진, 나이스 탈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Yes, yes.
집에, 네.
한 방. 뭐 또 내려오나 보다.
어, 헤카림이야.
헤카림이 잘 오네. 말 타고 있어서 그런가?
우리가 계속 미니까, 라인을.
오! 안 돼! 도망가! 도망가!
안 돼!
아! 아! <laughs>
아, 이게 우리가 미니까 얘가 bottom에 산다.
나왔어.
아, 이거 이제, 이제 라인 밀면 안 돼. 헤카림 올 거야.
어, 왜요?
헤카림이, 헤카림이 지금 욕 먹, 욕 먹었잖아.
그거 어떻게 알아요?
우리 bottom 라인에 가깝게 있다는 얘기예요.
소리로 아는 건가요? 맵을 보신 거예요?
네, 용 죽는 소리를 들었어요.
아.
아, 정말 오랜만에 보네요.
오케이.
나이스. 여기 호텔 탔어. 안 빼도 돼, 안 빼도. 파워골드를 먹어야 돼요.
겁나 또 까때리고 있어요. 우! 우!
아, 다 왔죠? 이번 게임은 조금 빡셀 수도 있겠다.
<laughs> 어우.
미드랑 top이 완전 말렸고 우리가 잘 크긴 했는데.
지금까지 나온 게스트분들 중에 선수님 말고 제일 잘하십니다.
아, 제가요?
어, 이 전체 흐름을 읽는 게 남다르세요.
어쩔 수가. 아, 아예 아파.
아이.
네, 이렇게 하면 되는 거니까요. 나이스.
오케이.
꺼지고 뺄게요. 여기서 점프를 하면 되는 거니까요.
와우, 멋있었어요. 근데 죽었어요.
아, 죽었다. 아, 잘 피했는데 너무 아쉽네요. 아, 너무 아쉽다.
아!
너무 아쉬워.
둘이 와버리면 죽죠.
예, 둘이 오면 어쩔 수가 없어요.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다.
나
네, 꺼지고요.
또 왔어, 또 왔어.
아, 큰일 났네.
아,
아, 너무 아깝죠. 너무 오네요.
아, 항복하자는데? <laughs>
아이, 아이, 노폭이야, 노폭.
역시 끈기.
그렇지. 아, 우리 좋았는데, 그죠? 아, 너무 아쉽네요.
어, 봐봐.
조금 주챔으로 가도 될까요?
어, 주챔 뭐죠?
샤코요. 환각이죠.
어우, 생긴 거 멋있네요.
네, 망각. 마술 하나 보여줄까?
안경을. <laughs> 이건 선배님이 하신 거 아니죠?
네, 이거는 제가 알기로 서원석 성우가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네.
큰일 났어요. 지금 원딜이 자포자기했어요.
자.
못하는 원딜이랑 붙으면 유미만 죽어나요.
아, 누나가 방어막 씌워줬다 얘야. 방어막을 씌워줬는데 왜 더 뒤로 가니? 오지게 못하는 아이구나. 아우 정말. 아우! 바본가?
와주세요.
어, 얘가 안 가요. 할 수 있는 게 없어요.
케이틀린아, 제발 좀 와줄래요?
뭐가 왔나요?
아, 진짜 너무 아깝다.
잡았어! 먹어!
아, 못 먹어, 못 먹어, 못 먹어. 무리야.
아,
제가 케이틀린이 너무 늦게 왔어.
아,
이렇게 찍어줘도 안 오죠? 쟤는 왜 플래시를 쓰는 거죠?
혼자 맞는 건 다 맞고 앉아있어요. 쟤랑 못 해먹겠다. 나왔어, 나왔어, 랄라랄라로, 란다란다란다라라라, 띠링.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어, 겨우 죽였네, 하나. 아.
이거 봐, 내 오빠랑 붙어야 되잖아요.
어.
아이고. 아유!
아, 케인 왔구나.
오! 잼민이의 청춘 잡나요? 아우. 어. 어.
아, 피했죠?
어. 어.
나이스. 아, 아이, 좋아. 아이, 좋아. 먹었죠?
아치.
어.
어머나, 어머나. 얘야. 얘야. 우!
안 돼, 제발. 아으.
으!
아, 죽겠다, 진짜. 그렇지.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아하.
아!
아오, 얘야. 유미를 전혀 못 다루니, 너는. 가버리면 어떡하니. 아우, 맞을 건 다 맞고.
아니, 그냥 진짜 케이틀린이 호응만 좀만 잘해줘도 그냥 까는 건데.
멈춰! 아우! 야, 씨, 몰라.
근데 이게 징크스가 너무 커가지고.
오케이.
아, 베인이 와줬구나. 아, 이거 나이스 베인. 베인이요.
어, <laughs> 페이크. 후. 여기 뭐 하나 왔어.
내가 너 살려줬다.
징크스 잘라야 돼, 징크스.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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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아! 큰일 났어.
Nice.
큰일 났어.
아!
아!
Nice 베인, nice 베인, nice 베인. 가자! 아이, nice.
이제 계속 선배님 거 따라다니면 안 돼요?
나는 뒤치기를 해야 되는 거고, 유미가 베인이 잘 컸기 때문에 나한테 와 있으면 안 돼.
응.
베인이 안 죽어야 돼. 베인만 살면 우리가 이기거든?
유미 드디어 붙을 거야. 얘. 대기 타고 있다가 후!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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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후! 오케이! 어허!
Nice. 베인만 살리면 돼.
오케이!
Nice!
오케이! 난 이제 이 사람만 믿으면 돼요. <laughs>
Bottom으로 다 갈 거야. 아니, 그 top으로 다 갈 거야. 그러면 내가 한 번만 할 거야. Nice.
오케이!
Nice.
너무 잘하고 있어요.
당연히 여기로 와야지.
와, 어떻게든, 어떻게든! 와! 이겨라! 어떻게든, 어떻게든!
Nice.
와, 어떻게 살렸다. 어떻게든 살렸네. 오케이!
Nice. 아우.
이렇게 지도 받으면서 게임하면 잘 되죠. 어, 너무 보는 눈이 좋아요. 뚜앵 놀이터 오픈! 따단! 카페 많이 놀러와주세요. 안녕! 너무 귀여운 척했나요? 카페 많이 놀러와 주실 거죠? <laughs> 오케이, 이런 고급진 거 하나.